제가 해군에 있을 때 군함들이 출항하고 입항하는 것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군함이 입항할 때가 제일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초긴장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배가 입항할 때는 이게 부두에 잘못하면 부딪히게 됩니다. 배가 상하고 충격에 깨질 수도 있고, 그리고 배가 입항하면서 홋줄을 내리는데 홋줄이 뭐냐면 이게 홋줄입니다. 예, 이게 홋줄이에요. 그래서 저 홋줄을 내려서 어, 그, 그 걸개, 부두에 있는 걸개가 있어요. 거기다 거는데 이게 잘못하면 못 걸어요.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가기도 하고, 이제 걸어두면 그것을 당기는데 자칫 잘못하면 이제 위험한 일도, 끊어지는 일도 있고 해가지고 배가 입항할 때는 초긴장을 합니다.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홋줄이 이제 부두에 걸리면 어, 보통 예인선이 끌어다가 놓는 거는 어느 일정 부분에 놓고 붙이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파도가 치고 막 이래서 롤링 피칭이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배가 붙여버리면 부두에 그냥 부딪혀서 깨져버려요. 뜯어지고 뭐 깨지고 이런 일이 일어나서 저거를 홋줄을 통해서 배를 가까이 대는 겁니다. 접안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 홋줄은 승조원들이 전부 나와가지고 저걸 땡깁니다. 그래서 어, 기압 넣는 분의 기압에 의해서 아 하면 그냥 쫙 당기고 또 아 하면 또 쫙 당기고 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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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가지고 접안을 시킵니다. 그래서 접안을 시킨 다음에 저거를 좀 단단하게 이제 묶게 되는데, 이때 한 오 분 십 분이 이제 굉장히 긴장되면서 힘을 쓰는데 줄다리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면 저 배가 몇천 톤이거든요. 근데 저거를 인간들이 몇 백, 한 백여 명 돼요. 저걸 당겨가지고 배에다 붙이는 거니까 있는 힘을 다 씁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땀이 쫙 나요. 짧은 시간에 초긴장 상태에서 당기니까 이게 파도가 세면 밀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이겨내려고 인간이 파도와 저 배의 무게를 이겨내려고 저걸 당겨갑니다. 아, 그런데 이게 이제 이 어선에서도 똑같이 일어납니다. 어선에서도 이제 동일한데 무슨 말씀이냐면 어선은 막 저렇게 막 당기고 힘고 그게 그런 일들보다는 어, 물론 현대 시대는 전부 기계화가 돼가지고 그물을 내렸다가 끌어올릴 때, 인양할 때 전부 기계로 합니다. 근데 옛날 이 시대는, 예수님 시대는 저걸 전부 뭐로 했어요? 인력으로 합니다. 힘으로 해요. 그래서 그물을 내렸다가 그물을 끌어올리는데 이걸 전부 사람의 힘으로 합니다. 그때 어, 홋줄을 당기는, 저희 해군이 홋줄을 당기는 힘보다 더 힘든 게 어부들이 그물을 당겨 올리는 일이에요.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이거를 밤새도록 하는 거예요. 한두 번도 아니고 그물을 올려서 이게 굉장히 젖어 있고 무겁고 그 다음에 이 물 속에 잠겨 있기 때문에 물이 땡기는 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력이 생기고, 이걸 땡길 때 장력이 생기고 배는 또 막 간다고요. 막 이러니까 아무리 세웠어도 파도에 의해서 움직이고, 그러니까 이걸 인간들이 그 그물을 땡겨 올리는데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콧줄에 비견할 만큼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저희 해군은 한 달 뭐 백 일 출동을 뛰고 들어와서 한 번 입항하면 이제 뭐 식량이나 물을 싣고 나가긴 하는데 잠깐 오 분, 십 분 동안 땡기는 거거든요. 근데 어부들은 이거를 밤새 하는 거예요. 밤새. 근데 고기라도 잡히면, 뭐라도 잡히면, 아, 고기가 그냥 펄떡펄떡 뛰면 이 도파민이 쫙쫙 땡기잖아요. 예? 하, 그러면서 그냥 엔돌핀도 확확 돌고 고기가 펄떡펄떡 뛰니까 기분이 좋고 그래가지고 힘든지 모르고 할 텐데 고기 한 마리 안 잡혀요. 예. 그래서 하, 내리고 또 또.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워. 녹초가 되고 파김치가 돼서 마지막에는 제가 보기엔 이 어선들, 베드로가 탄 어선의 그 이제 동이 터오르는 새벽녘에는 아마 다들 죽을 지경이 됐을 거예요. 다들 지쳐가지고 한계에 부딪혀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어부 인생에 이런 일도 다 있구나. 그럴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혹시 이제 이 자리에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분들은 하룻밤에 일어난 일이지만 우리 인생이라는 게 태어나서 그물질하다가 마지막에 빈손으로 빈배로 떠나는 인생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어떤 삶의 자락 속에서 그 인생의 밤을, 인생의 겨울을 아무리 해도 몸부림쳐도 남은 것이 없고 막막하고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아마 모르긴 몰라도 그런 삶들이 경험적으로도 있을 것이고 어쩌면 이 자리에서도 계실 것이고, 그리고 그런 막막한 지점, 인간의 한계, 나의 어떤 어, 더 이상 능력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영역에 부딪힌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분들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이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는 그런 은혜의 말씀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인공이 누구시죠? 베드로죠. 베드로는 반석이란 뜻이잖아요. 베드로가 게바라고 하는데, 베드로는 북쪽 갈릴리 지역에서 어부로 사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어부들 뭐 이제 예루살렘에서 먼 변두리잖아요. 지금 우리로 말하면 저 강원도 산골짜기 뭐 그런 데라고 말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곳에서 태어난 분들, 그렇게 그래서 무슨 소박한 꿈들이 뭐겠어요. 그냥 자기 하루 벌어서 하루 먹으면서 토끼 같은 애들 기르고 여우 같은 아내랑 오손도손 살아가는 거. 그게 일, 일반 평민들, 평범한 시민들의, 소시민들의 소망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꿈이 있다면 내가 이제 배 몰고 나가는데 배 그물질 할 때 배에 한가득 고기를 잡는 거, 만선의 꿈, 이제 그런 것이 소박한 꿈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친구들하고 동료들하고 약조를 하고 때를 정해서 고기를 잡는 것도 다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날 밤 고기를 잡으러 나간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니나 다를까 첫 그물을 딱 내렸는데 고기가 잡혀요, 안 잡혀요? <laughs> 안 잡혀요. 어, 이렇게 감이라는 게 있는데, 아, 이거 진짜 오늘 거시기 하네. 그러면서 이제 끌어올렸을 텐데, 그리고 이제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이제 반복을 했습니다. 아무것도 잡히는 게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어렵고 밤새도록 이런 일들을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이 인생에서 그래도 어부로서 전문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분야의 전문가인 거예요. 나름대로 도가 텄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안 해도 기본 평타는 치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뭐 평타를 못 쳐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할 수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해왔거든요. 이런 일이 없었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잡히는 거죠. 안 되는 거예요. 힘을 써도 안 되는 거예요. 밤이 새도록. 이게 뭐냐면 온 힘을 다해서 나의 지식과 나의 노력과 뭐 에너지와 노하우와 모든 걸 다 동원해서 했는데 안 뚫리는 거예요. 안 잡히는 거예요. 막막한 거죠. 뭐 이렇게 벽을 치는 것 같은 그러한 것 속에 만선의 꿈을 가지고 나갔는데 빈손으로, 빈배로 돌아온 겁니다. 허망하죠. 너무너무 민망하고. 자, 그런데 답답하고 핍절한 피곤한 몸을 가지고 이제 그물을 깁고 정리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누구의 배에 올라요?
여러분, 시몬의 배에 올랐어요. 이게 여러분 일 절 자세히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번 일 절 볼까요? 시작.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서서 보시는 거예요. 이 베드로와 야, 어, 이 요한의 배가 이제 두 척이 이렇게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주변, 여기가 어촌이니까 그 주변에 또 다른 배들도 많이 있었겠죠. 아침에 이제 그물질이 끝났거든요. 다 왔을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의 배가 같이 있었을 거고, 두 척이. 많은 배들이 주변에 있을 겁니다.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의 배에 올랐어요? 베드로의 배에 올랐어요. 시몬의 배에 올랐다고요? 여러분, 그 많은 배 중에서 왜 주님은 베드로의 배에 올랐을까요? 배들이 많았잖아요. 어촌에 배가 없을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다들 뭐 베드로 혼자 고기 잡습니까? 수많은 배들이 나갔겠죠. 지금은 여기 두 척 얘기했지만 수많은 배들이 나갔죠. 다 고기를 잡고 아침에 해 뜨니까 중동의 햇살 속에 고기들이 깊은 곳으로 숨으니까 다 접고 이제 들어와서 이제 거기서 그물을 깃고 정리하고 막 그러고 있었을 텐데 왜 베드로의 배였을까? 한 마리도 못 잡아서. 주님이 그걸 아시고. 어, 그러니까 그 베드로의 공허함, 베드로의 허망함, 베드로의 그 핍절함, 결핍이죠, 결핍. 그러니까 주님은 그걸 아시는 거예요. 보시고 호숫가에 서서 이렇게 보시고, 그러니까 주님이 여기서 딱 이렇게 다 보시고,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을 다 몰라요. 여러분들은 저를 아세요? 자, 잘 몰라요. 속 깊은 걸 아셔요 혹시? 몰라요. 마누라도 모를걸? <laughs> 아, 옆에 있는 사람도 잘 몰라요. 근데 누구는 아셔요? 주님은 아셔요. 쫙 보시면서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밤이 새도록 몸부림치며 부딪힌 그 한계, 더 이상 인간이 어떻게 하지 못할 그 어떤 지점, 이게 일종의 인간에게는 고난이고 한계점이고, 예? 그 어떤 벽 같은 거라면, 근데 그게 놀랍게도 하나님을 만나는 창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창이 될, 또 다른 만남을 여는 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를 합력해서 뭐가 된다 그래요? 선이 된다 그래요. 이걸 전화위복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분명히 문제인데, 분명히 한계인데 주님은 그 지점을 찾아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이 대림절 첫날이에요. 대림절이 뭡니까? 성탄을 앞두고 지키는 사 주간의 주일이에요. 이제 주님이 이 땅에 찾아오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그 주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대망하는 그런 절기를 대림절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죠? 왜 성탄하셨죠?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 뭔가 살려고 태어났는데 빈손 들고 이 땅에 왔는데, 그래서 고기를 잡으려고 일평생 그물질을 하는데, 그렇게 잡으려고 어떤 사람은 한 마리 잡고 어떤 사람은 백 마리 잡고 어떤 사람은 천 마리 잡고 어떤 사람은 억 마리 잡고 수없이 뭐 이렇게 잡으려고 애를 쓰는데 마지막에 가면 빈손으로 온몸 빈손으로 빈배로 떠나는 게 인생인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떨어져요? 영원 형벌로 떨어져. 영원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누굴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이게. 그걸 대망하는 게 대림절이에요. 그걸 알고 계시다. 인간의 운명을 알고 계시고 그래서 찾아오신 거예요. 베드로를 왜 찾, 그 수많은 배 중에 왜 베드로의 배였을까? 아무것도 밤새도록 몸부림쳤지만 아무것도 못 잡은 걸 주님이 아신 거예요. 찾아오셨죠. 예수님께서 하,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지고 이제 말씀을 전하셨어요. 옆에서 그물질 하다가 이걸 다 들었겠죠. 들었겠죠. 그러고 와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물 깁는 베드로에게 뭐라 그러셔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고기를 잡아라. 그랬단 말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베드로가 지난밤에 고기를 많이 잡았다면 주님의 이 말씀이 들렸을까요? 안 들렸을까요? 제가 보기엔 고기를 많이 잡았다면 아마 코웃음 치지 않았을까 싶어요. 참, 자기가 뭔데 남의 영역을 건드려. 내 전문 영역, 이걸 소위 뭐라 그래요? 어떻게 하셨지? <laughs> 그, 그런 영역을, 아니 왜냐면 사람들이요 예수님 목수인 걸 다 아셔요. 나사렛 출신인 걸.
아니 근데 목수가 어떻게 어부한테 고기를 잡으러 가라 마라, 깊은 데로 가라 마라, 그 뻔히 다 아는데 깊은 데 고기가 없는 걸, 이건 연안용인데 그물이 십 미터 이십 미터에 쓰는 연안용 그물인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깊은 데로 가면 밑이 뻥 뚫려서 땅에 안 닿아서 고기가 밑으로 다 도망가는 걸 뻔히 아는데 그게 웃긴 거죠. 목수의 말이 아무리 랍비고 아무리 선지자라지만 남의 밥그릇을 건드는 건 웃긴 거죠. 그러니까 아마 고기를 많이 잡았다면 베드로가 뭐라 그랬을까요? 너나? 너나 잘하세요. 속으로 아마 그러면서 비웃었을 겁니다. 근데 뭐 하도록? 밤이 새도록. 아무리 인간적으로 다 해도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나오질 않는 거야, 고기가. 와, 이런 일이 있는가 싶을 정도로. 그런데 뭐라고 베드로가 주님께 말씀을 드리냐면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오 절이죠. 같이 한번 볼게요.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뭐에 의지해서요? 자, 보세요. 그동안은 뭐에 의지했어요? 자기 실력, 자기 어부의 노하우, 자기 경험, 어, 자기가 그동안 평생 잡아왔던 이곳에 대한 생리적 습성, 환경, 갈릴리에 대해, 고기에 대해 모든 거 알고 있는 상식, 예? 들어왔던, 쌓아왔던, 자기가 밥 벌어먹고 오면서 쌓았던 이 지식이 얼마나 많아요. 경험이라는 게 축적되면 대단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 그것들 의지해 와서 했는데 밤새도록 그거 의지해서 했는데 돼요, 안 돼요? 안 된 거예요. 그 안 되는 게 자기 한계가 주님의 말씀이 들리는 지점이다. 왜 어떤 분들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런 분들 많잖아요. 야, 교회 왜 가? 야, 거기다 돈을 왜 써? 내 주먹을 믿어. 어? 아유, 진짜 그렇게 살지 마. 이렇게 하던 분들이 어느 순간 어떤 한계 상황 속에서 빡 부딪혀가지고 교회 한번 가볼까? 그러는 경우 있어요, 없어요? 그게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주먹을 믿어왔던 베드로에게 말씀을 의지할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물을 던졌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기 배에 꽉 채워 그물이 그물이 어떻게 돼요? 그물이 찢어지도록. 뭐가 찢어지도록? 여러분, 그런 거 한 방 걸리시길 축복합니다. <laughs> 아, 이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에요. 이건 진짜 누구한테 주실지는 아무도 몰라. 소망하고 기대하고 기도하는 거죠. 아멘. 예, 그래 뭐가 찢어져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엄청나게 잡힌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 우리 교회의 역사소서. 아니, 그러니까 얼마, 그러니까 말씀에 의지하니까 인생이 뭐가 터져요? 네. 할렐루야. <laughs> 근데 더 중요한 건 자기 배 가득 채웠는데 그래도 고기가 많아. 옆에 있는 동료를 오라 그래가지고 그 배도 가득 채워. 그러니까 이건 만선이 아니고 이만선이야. 예. 이거 여러분, 이게 말씀에 의지해서 삶을 살면요, 자기도 복이 돼요. 근데 누구도 복을 받아요? 곁에 있는 사람도 복을 받아요. 여러분, 예수 믿었는데 여러분만 복 받았어요? 형제, 자매, 가족, 뭐 부모 다 복 받았어요? 대답이 현찮은 거 보니까 이거. 예? 보통은 내가 예수 믿으면 옆에 사람도 다 복을 받습니다. 형제간이 복을 받고요, 자녀들이 복을 받고요. 다 예수 믿는 게 제일 큰 복이에요. 예, 그러면서 잘 됩니다. 그 집안이 형통하고 이런 은혜를 입히는데, 이야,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더니 자기만 만선이 된 게 아니고 옆에 있는 배도 만선이 될 뻔해요. 얼마나. 근데 여기서 놀라운 게 그동안 베드로의 꿈이 뭐예요? 한번 나가서 만선을 하는 거예요. 만선이 됐잖아요. 꿈이 이루어졌잖아요. 놀랍잖아요. 자, 근데 베드로가 갑자기 예수님 앞에 뛰어나가서 무릎을 꿇더니 주님, 저는 뭐래? 뭘 본 거예요? 내가 그동안 잘못 살아왔구나. 내가 그동안 헛된 꿈을, 지금 만선 이루었다니까? 꿈을 이루었다니까요? 근데 그 현장에서 베드로는 내가 그동안 뭐만 보면 살아왔구나. 물고기만 바라보면서 살아온 인생을 살았구나. 내가 인생을 헛살았구나. 이게 인생의 전부가 아니구나. 를 그 삶의 만선의 현장에서 깨달으면서 또 다른 세계, 영의 세계에 눈을 뜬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사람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만선의 꿈을 꿔요. 명예권세, 입신, 양명, 모든 걸 한번 하고 멋지게 살다가 인생을 가고 싶어요. 그거 인생의 그 물고기가 꿈이라고요. 근데 꿈을 꾸며 가서 다 이뤄봤자 거기 뭐밖에 없어요? 허무밖에 없어요. 이뤘는데 아무것도 없어. 어? 인생을 그, 그래서 인생을 이 시대에서 하나님 없이 이룬 사람들이 제일 불안해요. 왜냐면 거기 갔는데 뭐가 없어요. 꿈이 이루어졌는데 허망해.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점점 어떻게 돼요? 자기가 죽어가. 앞으로 점점. 그러니까 그거에 부딪힌 사람들은 답도 없어. 그래서 막 그냥 마약도 하고 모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그걸 잊기 위해서 몸부림치는데 참 베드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택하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한계 지점에 보면서, 아니 인생이 이거야, 아무것도 없네. 에이 술이나 먹자. 에이 노름이나 하자. 에이 그냥 막 망가지자. 뭐 그냥 뭐 향락과 일락과 쾌락을 추구하는 그런 삶으로 간 게 아니고, 거기서 누굴 봐요? 자신의 죄를.
내가 잘못 살아왔구나. 주님, 저를 떠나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또 다른 세계. 그러니까 주님이 그 사람을 축복하는 거예요. 와, 네가 그동안 물고기 잡으러 살았지. 이제는 네가 뭘 낚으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할렐루야. 이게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대사도가 되리라. 네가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수석 제자가 되리라. 이 말씀하신 거잖아요. 근데 그대로 되죠. 그대로 이루어져요. 이 어부가 엄청난 인류의 진짜 전무후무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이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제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 국내 선교부장이 나오셔서 전체적으로 올팍, 올포단, 올림픽 파크 포레온 전도단, 줄여서 올포단, 올포단을 아까도 광고 시간에 모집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거 발대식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사는 인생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시고 사람 낚는 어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